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대표입니다. 오늘은 메밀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차가운 냉모밀이 아니라 뜨끈뜨끈한 가쓰오부시 육수에 메밀국수가 들어간 온소바입니다. 찬바람이 불 때 정말 기가 막힌 요리죠. 오늘 준비한 온소바 요리법은 가정에서 누구나 정말 쉽게 만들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구성이니까 잘 봐두셨다가 조금 색다른 뜨끈한 국물의 면 요리가 땡길 때 맛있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재료 말씀드릴게요. 오늘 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재료는 가쓰오부시입니다. 이거는 육수 전용 가쓰오부시인데요. 요리 위에 고명처럼 올려서 그냥 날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가쓰오부시가 아니라 국물을 낼 때 쓰는 그런 가쓰오부시입니다. 딱 보기에도 상당히 달라요. 가정에 고명으로 사용하는 가쓰오부시가 조금 남아있다면 그걸 쓰셔도 괜찮기는 한데 국물의 향이나 맛이 좀 차이가 나니까 가급적이면 육수 전용 가쓰오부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격도 훨씬 싸요. 50g 준비했는데 조금 많아도 되고 좀 적어도 괜찮아요. 메밀국수는 건메밀을 준비했습니다. 가정에서는 건메밀국수가 쓰기도 좋고 보관도 편리합니다. 물론 생메밀이 더 맛은 좋은데 쓰고 남은 것을 보관하기도 쉽지가 않고 삶을 때도 좀 요령이 필요하거든요. 건메밀이 훨씬 편합니다. 자, 양파 하나, 청양고추 하나, 양배추 이만큼, 소금, 설탕, 일반 진간장. 요리 시작하겠습니다. 팬에 물 1리터 넣어주시고요. 양파는 절반만 쓰겠습니다. 대충 얇게 채 썰어 주시고요. 전부 넣어줍니다. 양배추 대충 요만큼 대충 채 썰어서 다 넣어주고요. 불 켭니다. 한번 쓱 저어주시고 끓기 시작하면 5분 정도 끓여줍니다. 5분 정도 끓였으면 불 끄시고 가쓰오부시 50g 다 넣어줍니다. 가쓰오부시가 잘 잠기도록 한번 저어주시고요. 옆으로 옮겨서 그대로 식혀주시면 돼요. 가쓰오부시를 넣은 다음에는 더 이상 끓이시면 안 됩니다. 그럼 그 맛이 탁해지면서 비린내가 날 수도 있고요. 가다랑어 육수의 기본은 가쓰오부시를 넣고 불 끄고 그냥 두는 겁니다. 육수가 만들어지는 동안 면을 삶을게요. 자, 물 넉넉히 넣어주시고 모든 면은 삶을 때 물이 넉넉한 게 좋습니다. 물이 끓으면 면 넣어주시고요. 이런 건면은 물에 넣은 다음에 바로 저으면 면이 부러질 수 있으니까 한 5초에서 10초 정도 그냥 둔 다음에 살짝 부드러워졌을 때 서로 붙지 않도록 살살 저어줍니다. 바닥에 늘어붙었는지 가끔 확인해주면 좋아요. 다 된 것 같습니다. 체에 받쳐서 찬물로 깨끗하게 씻어올게요. 메밀면은 일반 면보다 좀 더 많이 잘 씻어주셔야 됩니다. 자, 면은 잠시 여기 두시고 이제 육수를 완성하겠습니다. 체에 잘 받쳐서 꾹 짜주시고 팬에 다시 부어주시고요. 불 켜고, 자, 이제 육수에 간을 할게요. 계란컵은 60ml짜리예요. 이거 없으시면 소주잔 쓰시면 됩니다. 간장 2분의 1, 설탕도 절반 정도 넣어주시고요.
진짜 간은 소금으로 맞춥니다. 간장을 넣긴 했는데 간장 맛을 첨가하기 위해서 넣는 거지 간장으로 간을 맞추는 것은 아닙니다. 간장으로 간을 맞추면 간장 맛이 너무 진해지기 때문에 가쓰오 육수의 맛이 죽어버리니까 간장은 조금 넣으시고 진짜 간은 소금으로 맞추는 거죠. 일단 한 꼬집 넣어보시고 잘 저어준 다음에 맛을 봅니다. 아, 조금 싱겁네요. 조금 더 넣어주고 잘 저어주고. 아, 딱 맞네. 진짜 맛있어요. 그냥 이 국물 떠먹으면서 소주 두어 병은 그냥. 예쁜 그릇 준비하시고 면을 넣어준 다음에 차가운 면을 넣었기 때문에 국물의 온도가 훅 떨어지죠. 조금 뜨거워질 때까지 가열해줍니다. 여기서 너무 오래 끓이면 망칩니다. 자, 다 됐습니다. 다른 고명은 필요 없습니다. 대파 잘게 썰은 거 소복하게 올려주면 그걸로 충분해요. 뜨끈한 메밀국수 온소바 완성됐습니다. 이제 먹어봐야죠. 뜨끈한 온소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단촐해 보이지만 그 맛은 결코 간단하지 않습니다. 냄새부터가 굉장히 진하고 식욕이 막 일어나요. 단무지 함께 했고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국물부터. 아, 야, 가쓰오부시 개발한 사람 노벨상 줘야 돼요. 자, 위에 올린 파들은 국물에 담궈주고. 와, 제가 이 국수 종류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면을 먹을 때는 구렁이가 토끼를 삼키는 것처럼 입안 가득 넣고 그렇게 먹는 걸 좋아하는데, 아, 얘는 그러고 싶지가 않네요. 면을 조금 집어서 국물에 충분히 적셔서 아주 조금씩 맛을 보고 싶어요. 일반적인 따뜻한 국수와는 많이 다릅니다. 가쓰오부시 향도 굉장히 좋고요. 이 메밀면하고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일본이 가끔 얄미운 짓을 하긴 하는데 이런 거 먹을 때는 좀 기특한 것 같기도 하고, 뭐 요리는 죄가 없으니까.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것도 메뉴에 넣고 팔아보고 싶은 그런 분도 계실 거예요. 이건 가정용 레시피지 업소용 레시피가 아닙니다. 업소용 레시피가 필요하시다면 자, 하단에 나가죠. 레시피 코리아 활용해 보십시오. 요식업 전문 사이트인데요. 정말 다양하고 많은 레시피가 존재합니다. 무료 레시피도 많으니까 식당을 하고 계시거나 앞으로 식당을 운영하실 계획이 있는 분이라면 꼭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돈 받고 하는 광고 아니에요. 레시피 코리아 대표님이 저랑 동갑입니다. 뭐 좀 친해요. 제가 올려놓은 업소용 레시피도 꽤 많으니까 들어가셔서 정대표 검색하시면 돼요. 단순히 몸을 녹여주는 그런 뜨끈한 국물하고는 조금 차원이 다릅니다. 아주 정말 쉽고 간단하게 만든 거에 비해서 꽤 매력 있는 그런 결과물이에요. 시간 날 때 꼭 만들어 보십시오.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찬바람이 불 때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수 있는 그런 요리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님께서 직접 만들어서 말이죠. 가족들한테도 인기도가 상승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괜찮은 요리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근데 얘는 술이 안 땡기네.